안녕하세요, 홍사운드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타코야끼의 불닭볶음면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불닭의 타코야끼 드셔보셨나요? 저는 지난번 먹방에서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타코야끼를 직접 만들어 먹었었는데요. 오늘은 짜잔! 주문을 해봤습니다. 요즘 타코야끼를 배달로 파는 곳이 많아졌는데 종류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리지널 맛, 치즈 맛, 와사비 맛, 그리고 칠리 슈림프 맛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과연 이 중에서 불닭과 가장 잘 어울리는 타코야끼는 무엇일지 제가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불닭볶음면은 두 봉지를 준비했고요. 이렇게 면을 잘 끓여준 다음 소스 쭉쭉 남김없이 짜서 넣어주고 센 불에 살짝 볶아줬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오늘의 메뉴 너무 맛있어 보이죠? 여기 있는 치킨은 타코야끼 집에서 주문했습니다. 타코야끼 집에서 치킨을 팔다니 과연 어떤 맛일지. 치킨 먼저. 아, 잠깐만, 이거 튀김옷 맛이 저번에 먹었던 그 매콤 전보 닭다리랑 엄청 비슷한데요? 같은 회사 게 아닐까? <laughs> 와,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음, 확실히 그 와사비의 향이 뭔가 끝맛을 좀 깔끔하게 피니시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또 이것도 괜찮네요.
와, 맵다. 근데 와사비보다 오리지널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와사비의 살짝 알싸한 향과 이 불닭의 매콤함이 약간 서로를 약간 자극시키는 그런 느낌? 야, 맵다. 그럼 이거 칠리랑 먹으면 더 매운 거 아니야? 음... 그냥 먹어도 굳이 <laughs> 치킨이랑 어? 그러고 보니까 치킨에 불닭을 잘 안 먹어본 것 같네요. 잘 안 먹는 이유가 있네. <laughs> 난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걸 팀킬이라고 하나? 뭔가 둘 다 어중간해져요. 음. 짠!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이게 둘이 궁합이 진짜 좋은 이유가 타코야끼를 먹다 보니까 그 마요네즈랑 뭐 다양한 소스들이 좀 느끼하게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랬는데 불닭을 한 입 딱 먹으면 또 리셋. 불닭 먹다가 아, 매워서 못 먹겠다 했을 때 하나 딱 먹으면 리셋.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둘이 아주 그냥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코야키 집에서 다양하게 팔길래 여러 개를 주문을 해서 어떤 게 더 잘 어울릴지 먹어봤는데 그냥 오리지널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다른 집에서는 파 타코야끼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파라면 또 잘 어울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문득 들기도 하고 그러네요. 혹시 드셔보신 분 있으면 어떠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맛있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불닭볶음면 먹을 때 오리지널 타코야끼가 최고야. 부드러운 타코 반죽 불닭과 만나면 감칠맛 파워업 홍사운드.